COPD에 대해서 어떻게 규정하고 있을까요? 원래는 우리가 뭐 분진 등의 흡착으로 인해서 염증이 생기고 그로 인해서 지속적인 반복 과정을 통해서 폐실질이건 기도건 비가역적인 기류 제한이 일어나는 질병으로 정의할 수 있고, 밀폐된 공간 있잖아요. 밀폐된 공간에서는 몇 년? 10년 이상, 그리고 옥외인 경우에는 20년 이상을 요하고 있습니다. 객내인 경우에는 순환이 덜 될 거 아닙니까? 그래서 10년을 요구하고 있습니다. 쉽게 얘기하면은 오랜 시간 동안 분진을 흡입해서 염증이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기류 제한, 산소를 흡입하고 이산화탄소를 배출하는 이런 것들이 좋아지질 않아요. 비가역적이니까.